당신과 늘 함께 걷고 성장해온 기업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에 영일식품으로 출발하여 천구백구십팔 년 유럽 단무지 수출, 이천십사 년 라인 컨베이어 시스템 구축, 제품에 대한 믿음과 도전으로 앞장서서 걸어왔던 지난 사십 년 싱그람의 열정이었습니다. 자연의 신선함과 깨끗함을 제품에 담을 수는 없을까? 싱그람의 단무지와 쌈무, 피클, HMR 제품은 전국 대형마트, 주요 식자재 전문업체, 프랜차이즈에 납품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올바른 정성을 고객에게 전하는 것, 싱그람의 섬김입니다. 우리의 원칙과 정성을 전할 수 없을까? 싱그람의 제품은 품질과 위생이 완벽하게 관리되는 해썹 시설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설비 및 위생시설을 확충하고 대규모의 생산 라인을 증설하며 선진 기술 개발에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건강하고 청결하게 올바르게 제조하는 것, 싱그람의 정직입니다. 싱그람은 기본과 원칙을 지키는 정직, 존중하고 배려하는 섬김, 도전하고 변화하는 열정을 통해 산지에서 식탁까지 올바른 식문화를 선도하는 글로벌 기업을 추구하며 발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꿈꾸고 있습니다. 정성을 담은 먹거리는 사람을 행복하게 만든다. 아름다운 가치를 통해 풍요로운 밥상을 실현하는 기업. 언제나 당신의 곁에 싱그람이 함께하겠습니다. 정성과 믿음을 담은 싱그러운 도전. 싱그람.